시황제는 천하를 통일한 후 전국을 삼십육 개 군으로 나누고 군 밑에는 현을 두고 행정제도를 군현제로 정비를 했고 군현의 지방관을 모두 중앙에서 파견하도록 했으며 세습을 하지 못하게 만들면서 지방관을 통제하는 황제에 의한 일제 독재가 실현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국토를 통일했을 뿐 아니라 여러 분야의 통일 작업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수레바퀴 축의 길이를 통일하고 문자와 도량형을 통일합니다. 그리고 큰 토목공사를 일으켰는데 북방의 유목민족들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리장성을 쌓은 것이 그 대표적인 토목공사이지요. 시황제는 당시 진나라를 위협하던 흉노를 방비하기 위해 흉노 정벌의 공이 큰 몽염 장군에게 만리장성 축조를 명했고 삼십만 명의 백성을 동원해서 만리장성을 쌓게 됩니다. 그런데 장성을 쌓는 일이 너무나 힘들고 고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장성을 쌓는 일을 하던 백성들 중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 이들이 드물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범죄자 또는 불평분자들을 군사에 동원했지만 나중에는 소상인 일반 백성들도 적당한 죄명을 씌워 장성을 쌓는데 동원하게 됩니다. 당시 장성가라는 민요가 불리어졌다고 하는데요. 사내 아이라면 낳지를 마라, 계집아이라면 소중히 길러라. 보지 않았는가 장성 아래 징용되어 죽은 남자들의 해골이 겹겹이 서로 의지하고 있음을. 그러니까 사내 아이를 낳지 마라 라고 말할 정도로 힘든 시기였다는 겁니다. 이 만리장성 축조의 가혹함을 전하는 슬픈 전설이 또 있는데요. 맹강녀는 본디 제나라의 시골 처녀로 열일곱 살에 서운이라는 청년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랑 서운은 부역을 모면하기 위해 삼 년 동안 산중에 숨어 지내다가 비밀리에 결혼식을 올렸는데 관원들이 이 결혼식장을 덮쳐서 서운을 끌고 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끌려간 서운, 두 번의 봄이 가고 여름이 가고 또 엄동설한이 닥쳐왔건만 돌아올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맹강녀는 혹한에 떨고 있을 남편 모습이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려 결국 솜옷 한 벌을 지어서 남편을 찾아 집을 나섰고 여러 달 만에 만리장성 공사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맹강녀가 일을 하고 있는 일꾼들에게 내 남편이 삼 년 전에 이곳으로 끌려갔는데 여러분 중 서운이란 사람을 본 분 안 계십니까? 하며 애타게 물어보면서 다니는데요. 아무도 그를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일꾼들은 삼 년이 지났는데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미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소. 여기서는 살아서 돌아가는 사람보다 돌에 치여 죽은 사람이 더 많으니까 말이요. 라는 말로 그만 단념하라는 충고를 해줍니다.
하지만 맹강녀는 몇 달을 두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공사 현장을 헤매고 다니면서 남편을 찾아다녔는데 어느 날 멀쩡하던 성벽 한 모퉁이가 큰 소리를 내며 무너지는 겁니다. 깜짝 놀라 돌아보니 무너진 성벽 안에는 사람의 뼈가 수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맹강녀는 부서진 성벽 속에 있는 사람들의 뼈를 보는 순간 혹시 남편의 백골이 그 속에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 남편의 백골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모두 똑같은 백골들 중에 남편의 뼈를 가릴 수가 없었죠. 그러자 맹강녀는 옛날부터 전해오던 속설 하나를 떠올리게 됩니다. 살아가는 사람의 백골은 그 상대의 피를 빨아들인다라는 속설이었죠. 그래서 맹강녀는 손가락을 깨물어서 백골에 핏방울을 떨어뜨려 보았고 그렇게 사흘 만에 피를 빨아들이는 백골을 찾게 되고 남편의 유골임을 확인하게 되죠. 맹강녀는 남편의 백골을 가슴에 부둥켜 안고 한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다가 백골이 남아 고향 땅에 묻어주려 남편의 뼈를 안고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워낙 피를 많이 흘린 데다 어, 길은 멀고 날씨가 추워서 산해관 근처에서 남편의 백골을 품에 안은 채 그만 사망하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부부의 사연에 마음 아파하며 그들을 장사 지내 주었고 그곳에 맹강녀의 사당까지 세워주었다고 합니다. 이 만리장성에 얽힌 슬픈 전설이었네요. 자, 황제가 된 시황제, 당연히 그의 옆에는 황후가 있어야 하는데 황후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시황제는 뭐 부소, 호해 이외에도 많은 아들이 있었으니 많은 여인들을 거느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말이죠. 황후를 두지 않은 것이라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사가들이 몇 가지의 추측을 내어놓았는데요. 첫 번째가 그의 어머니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진시황의 어머니 조희는 노애라는 남자에게 빠져 두 아들을 낳았고 노애와 결탁해 아들 진시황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이 때문에 진시황은 여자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어 황후를 두지 않았다라는 추측을 하고 있는 거죠. 또는 자신이 너무 높은 존재여서 자신에게 맞는 황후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황후를 두지 않았다, 않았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하기도 하고요. 또 불로불사를 꿈꾸었기에 다음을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황후도 세우지 않았지만 사실 부소가 태자 자리에 있긴 했지만 제대로 된 태자로 대우를 해주지도 않았는데 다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로맨틱한 추측으로는 사랑하는 여인 여강 때문이다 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진시황은 어린 시절 조나라에서 힘든 시절을 보냈는데 이때 천한 도공의 딸 여강과 좋아하는 사이가 되었고 그런 그녀를 평생 사랑하며 황후로 봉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출신이 낮아서 반대하는 이들이 많았고 여강 자신도 이를 잘 알아서 황후 자리를 거절했다는 겁니다.
어쨌든 여강은 진시황이 가장 사랑하는 여인으로 유일하게 일생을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진시황과 그의 아들 부소가 반목하는 것을 보고 스스로 자결해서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완화시키려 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강은 진시황의 수많은 여인 중 유일하게 기록에 남아있는 여인입니다. 진시황은 불로장생을 꿈꾸면서도 혹시 모르니 자신의 사후를 대비해 여상의 황제의 능을 만들기 시작했고 또 아방궁이라는 궁전도 짓기 시작을 합니다. 이 여상능과 아방궁을 짓는데 또 칠십만 명의 제수들이 동원되었다고 하는데요. 강력한 법률과 철저한 상호 감시 체제 하에 두려움에 떨던 백성들, 이렇게 대규모의 토목공사까지 이어지자 이에 동원된 백성들의 불만은 점점 더 고조되게 됩니다. 자, 그런 와중 진시황은 자신에게 반하는 사상에 대한 강한 통제도 시도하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분서갱유이지요. 진시황의 재상 이사의 간언으로 실시하게 된 분서, 진나라의 기록이 아닌 역사서와 진나라의 정치를 비판하는 사상 관련 서적들, 특히 유가의 서적들을 없애도록 한 것인데요. 이사는 이를 통해 유가에게 큰 타격을 주고 자신의 지위를 더욱 안전하게 하고자 할 의도로 이 같은 건의를 했던 것입니다. 결국 시황제는 분서령을 내렸고 유가의 사가들은 시황제를 폭군이자 문화를 말살하려고 한 군주로 평가하게 되지요. 그리고 시황제가 자신을 비방했을지 모를 학자들을 엄하게 조사해서 이를 위반한 사람들을 구덩이에 파서 갱에 처했다라고 해서 갱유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해석이 있기도 합니다. 어, 갱유의 다른 해석을 이야기하기 전에 불로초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하늘 아래 유아독존, 무소불위의 권력을 쥐게 된 진시황. 하지만 늙어가는 것과 죽음을 막을 수는 없었죠. 술과 여자를 가까이 해서 이 주색을 즐기던 진시황. 하지만 점점 힘이 빠져갖고 여색을 탐하기 위해 만든 뭐 명약의 효험도 예전 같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때 신선의 술법을 닦았다는 서복이라는 자가 진시황에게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을 불로장생의 약을 만들어주겠다 하고 또 먹으면 늙지 않을 풀, 불로초를 구해주겠다라는 장담을 하기도 합니다. 저에게 동남 동녀 삼천 명을 주시면 동해로 가서 불로초를 구해오겠습니다. 라며 자신만만하게 말한 서복, 진시황의 지원을 받아 어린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삼천여 명, 그리고 삼 년 동안 먹을 곡식과 의복, 약품 등을 실은 대규모의 선단을 거느리고 동쪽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그는 이후 영영 돌아오지 않습니다. 서복이 탄 배가 한반도 또는 일본에 가서 정착을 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진시황의 불로초 찾기는 계속되어서 시황제 삼십이 년인 기원전 이백십오 년 진시황이 갈석산에 가서 연나라 출신 노생을 파견해서 선문과 고서라는 신선을 찾아보도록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황 삼십오 년에 노생이 진시황에게 자신들이 영지, 선약, 신선을 찾으려고 했지만 항상 찾을 수 없었던 것은 아마도 무언가가 방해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진시황이 항상 신분을 숨기고 비밀리에 다니면 악귀가 피하고 비로소 진인이 나타나 불로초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진왕은 이때 진인이 한없이 부럽다라는 말을 했는데 노생과 후생은 결국 불로초를 찾지 못했고 자신들에게 화가 미칠 것이 두려워서 결국 진시황이 천성이 포악하고 고집스러워 자신의 주장만 내세운다며 도망을 치게 됩니다. 자, 이 사건은 진시황에게 방사에 대한 큰 배신감을 심어주어 크게 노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방사 사백여 명을 잡아들여 죽였던 것입니다. 죽임을 당한 이 사백여 명은 서한시대 이후 사람들이 이들을 유생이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사마천은 사기 유림열전에서 이 시기의 역사적 사건을 거론하면서 술사를 묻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진시황이 유생을 묻었다고 하는 이유는 사마천이 사기 진시황 본기에서 생매장된 사람들을 생이라고 적었기 때문에 유생이 아닌가라는 짐작을 하게 된 것인데요. 사실 한나라 시대 이전에는 방술사도 생이라고 불렀으니 진나라 시대의 생은 전적으로 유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더구나 갱유는 진시황이 죽고 백 년 후에 나타난 말이라고 합니다. 또 방술사 대부분이 또 지식인이니까 예비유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 이때 죽임을 당한 이들 대부분은 아마 방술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진시황이 불로장생의 선약을 구하기 위해 백방으로 사람을 보내는데 일부 유생들이 또 진시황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방술사들 틈에 끼어 공명을 얻기를 바랬겠지만 어, 결국 실패해서 진시황에 의해 생매장 당했을 수도 있겠지요. 진시황이 불로불사의 약이라 굳게 믿으며 계속 복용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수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수은은 그의 생명을 조금씩 갉아먹게 되지요. 진시황은 평생 다섯 차례 전국 곳곳을 순행했는데요. 기원전 이백십 년 그의 마지막 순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행 도중 죽음을 맞게 되는데 당시 그의 나이 사십구 세였습니다. 불로불사를 얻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결국 죽음을 피할 수 없었던 것이죠. 중간에 진시황 시해를 하려고 했던 뭐 장량과 여흥 이야기는 장량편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시황의 마지막과 그의 뒤를 이은 황제가 된 그의 아들 호해 이야기는 간신 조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으니 조고 영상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조고는 호해를 허수아비 황제로 세우고 정권을 잡은 후 국정을 농단하게 되지요. 사실 진시황은 강력하게 통치되는 통일된 제국을 건설했지만 지나친 강압과 무리한 토목공사로 이 백성들의 불만, 특히 멸망한 육국 지역의 이 백성들에게 큰 불만을 샀습니다. 이미 수대에 걸쳐 통치를 받으며 익숙해진 진나라 백성들과는 달리 멸망한 육국의 유민들에게 강압적인 진나라의 이 통치 스타일은 너무나 적응하기 힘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진시황이 살아있을 때는 그의 강력한 카리스마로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았는데요. 진시황이 사망하게 되자 곳곳에서 들불처럼 들고 일어나 진나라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반란의 불을 당긴 것은 진승과 오강인데요. 이들은 원래 북경 부근의 수비대 병사가 되기 위한 자들이었는데 중간에 큰 비가 와서 기일을 맞추지 못하자 처벌이 두려워 천여 명의 인부와 함께 반기를 든 것입니다. 이들의 반기는 육 개월 만에 진압이 되지만 이후 진나라의 강압적인 통치에 불만을 가진 옛 육국 주인들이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수많은 반란군 중 패연 출신의 유방과 절강 출신의 항우의 세력이 두드러졌으며 이들의 이야기는 초한지로 전해지고 있지요. 천구백칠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서양촌에 오랫동안 가뭄이 들자 농부 두 명이 우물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물을 오 미터쯤 파내려 갔을 때 사람 모형의 이상한 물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 농부 두 명에 의해서 이천이백 년 동안 땅속에 잠들어 있던 진시왕릉 병마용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진시왕릉 능묘는 칠십만 명을 동원해 삼십팔 년간에 걸쳐 완공되었는데 무덤의 높이 칠십육 미터, 둘레가 이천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덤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야산과 같은 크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무덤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진시황을 매장한 후 무덤 속의 모든 문을 걸어 잠궈서 단 한 사람도 빠져나오지 못하게 해서 무덤을 만드는 일, 또 매장하는 일을 한 사람을 무덤 속에 생매장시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발견된 병마용을 살펴보면 창, 활 등을 들고 무장한 육천 개의 병사 모양과 군마들이 전투 모형으로 늘어져 있습니다. 흙으로 구운 모형이지만 살아있는 듯 정교함을 자랑하고 있지요.
사기를 쓴 사마천에 따르면 무덤 내부에는 궁전과 문무백관들의 자리를 만들고 여러 가지 진귀한 보물로 가득 채웠다고 하고, 또 침입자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발사되는 큰 활을 설치하고 무덤 주변에 수은으로 크고 작은 강과 바다를 만들어 쉴 새 없이 흐르게 했다고 합니다. 또 천장에는 해와 달과 별을 그려넣고 바닥에는 지상의 세계를 펼쳐 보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랫동안 꺼지지 말라고 무덤 안을 밝히는 등불의 연료는 인어의 기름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아마 고래 기름을 사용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진시황의 무덤을 설계할 때 훗날에 도굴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함정을 설치했다는 것이고, 또 지하 궁전이 있다는 말도 있는데 발굴 과정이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어서 세월이 많이 지난 후에야 진시황릉의 비밀을 완전히 밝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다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